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타겟교육 응용편으로 종치는 교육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집에서 강아지랑 노즈워크를 하거나 인형놀이를 하거나 터그놀이를 하는 것보다는 강아지가 사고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상자에 반응하는 것으로 연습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그걸 응용해서 이 상자와 종을 함께 인지를 시켜가지고 결국에는 이 종만 이렇게 칠 수 있는 식으로 교육 컨셉을 잡아보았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저번 시간 배웠던 것처럼 타겟 교육, 상자에 반응하는 것을 먼저 해볼 건데, 먼저 힌트로 상자에 간식이 나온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준 다음 빈 상자에서도 반응하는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에 다가가면 보상으로 사료를 주고요. 상자에 반응하면 보상으로 사료를 주어서 상자에 다가가야지만 칭찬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있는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교육이어서 로빈이가 잘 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어요. 여러분께서 연습을 시킬 때는 처음에는 한 번에 한 번 보상을 해주다가 나중에는 두 번 터치했을 때 한 번, 세 번 터치했을 때 한 번씩 주어서 강화를 시키는 연습이 필요하시니까 한 번에 한 번 반응을 잘한다면 나중엔 두 번에 한 번씩 반응을 해서 강화시킨 연습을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아지가 이 종에 반응하는 연습을 하기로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자에 종을 넣어서 반응하게끔 하는 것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반응을 보이면 보상하고, 반응을 보이면 보상하고, 반응을 보이면 보상하고. 자, 상자와 종이 반응을 같이 하게 되는 교육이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게 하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실 종은 반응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터치를 해서 치는 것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강아지가 종을 터치하게끔 해야 되는데, 이 연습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상을 한 번에 한 번씩 주지 않고 두 번에 한 번, 세 번에 한 번씩 주셔서 강아지가 애걸복걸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좀 기다려서 간격 강화를 하는 게 중요하세요. 자, 종의 반응을 해도 주지 않으면 강아지가 있던 표현력이 강해지게 되면서 이 종을 치는, 손을 따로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종에 관심을 격하게 가지면서 종을 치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번에 한 번 주는 것이 아니라 두 번에 한 번, 세 번에 한 번 보상을 해주셔서 강아지가 약간 애걸복걸하는 게 오늘의 교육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종과 상자를 분리시켜서 이 종에만 반응하도록 한 연습도 함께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을 치는 것을 강화시키려면 강아지가 코로 종을 터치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사용했을 때만 옳지 혹은 이 클리커로 포인트를 주면 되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종을 잘 치면 나중에는 띵동 이런 말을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띵동, 그렇지? 띵동, 옳지. 띵동, 옳지. 띵동, 띵동, 띵동. 자, 이렇게 종의 위치를 어디다가 놔도 잘 하면은 조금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여기 위에도 올려놔 보고, 그리고 이렇게 숨겨도 보고, 숨겨도 보시고, 이런 식으로 난이도를 점점 어렵게 하시면 강아지가 긍정적인 어떤 에너지 소모를 할 수 있으니까 조금 여러분께서 이 타겟교육, 오늘 종치는 교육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띵동, 옳지. 띵동.
띵동 올라가서 해보세요. 옳지. 자, 이렇게 오늘은 종치는 교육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띵동.